환상의 섬 제주. 저에게는 제2의 고향과도 같은 곳입니다. 저는 서울 태생입니다만 군 생활을 운 좋게도 제주에서 했습니다. 전투경찰 순경으로서 말이지요. 그렇게 지냈던 2년여 시간이 저에게 있어서는 결코 잊지 못할 시간이었습니다. 그저 군생활로서의 기간이지만 그 당시에는 제가 왜 제주에 가게 되었는지도 몰랐었죠. 시간이 꽤 흐른 뒤에야 알았습니다. 제주에는 육군 부대가 없다는 사실을, 그리고 제주 4.3 사건이라는 끔찍한 역사가 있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이 책 작별하지 않는다는 그런 제주의 아픔을 이야기로 써낸 장편소설입니다. 말 그대로 우리 역사에서 지울 수 없는 그리고 기억해야만 하는 아픔이 담긴 이야기지요. 그저 제3자의 입장에서 들여다보기만 해도 가슴이 아려오는데 실제로 그 일을 겪은 당사자 그리고 그 후손들의 입장에서는 얼마나 가슴 아픈 일일까요? 그 아픔을 다같이 나누고자 그리고 치유하고자 한강 작가는 자신만의 필력으로 이야기를 써냈습니다. 책의 제목이 암시하듯 이 소설은 이별하지 않고자 하는 간절한 마음과 사랑을 상징하는 여정을 담고 있습니다. 일부 새는 결정, 실, 폭설, 새, 나무 등의 요소를 통해 자연과 인간의 교감을 다루고 있으며 이는 세상의 고통과 상처 속에서 다시금 빛을 찾아가는 여정의 출발점이 됩니다. 자연 속에서 느껴지는 생명의 온기와 상처를 아우르며 작가는 인간이 어떻게 그 상처를 품고 살아가야 하는지를 질문합니다. 이 과정에서 느껴지는 유려한 문장들은 마치 시를 읽는 듯한 감동을 선사하며 인간 내면에 숨겨진 고통을 조용히 들춰냅니다. 2부 밤은 한층 깊은 내면의 성찰로 들어갑니다. 제목처럼 어둠 속에서 발버둥치며 갈등과 상처를 감내하는 주인공들의 모습을 통해 독자는 인간이란 존재가 어두운 상황 속에서도 희망을 향해 나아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곳에서 작별하지 않는다는 소설의 핵심이자 가장 중요한 메시지가 나타납니다. 이별을 통해 얻는 고통과 그 고통 속에서 피어나는 사랑의 기적은 한강 작가가 전하고자 하는 바를 상징적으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독자는 이러한 과정을 통해 인간이란 존재가 얼마나 연약한지, 그렇지만 그와 동시에 얼마나 아름다운지에 대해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 3부 불꽃에서는 그간의 여정을 마무리하는 단계로 모든 상처와 고통을 받아들이고 그 속에서 피어나는 강렬한 불꽃처럼 생동감 넘치는 사랑과 삶의 의미가 강조됩니다. 이 장은 제목 그대로 한 인간이 겪는 고통과 그 고통 속에서 피어난 사랑의 아름다움을 상징합니다. 한강의 작품을 읽으며 독자는 삶의 모순과 역설 속에서 피어나는 진정한 인간의 모습을 깊이 느끼게 되며 한 인간의 내면에서 피어나는 사랑의 찬란함을 목도하게 됩니다.
한강 작가의 소설 작별하지 않는다는 단순한 이야기 이상의 깊이를 지니고 있습니다. 문학적으로 완성도가 높을 뿐 아니라 읽는 이로 하여금 인생에 대해 다시 생각하게 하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의 비극적인 역사적 배경 속에서 피어난 이야기로 전쟁과 상처 그리고 그 속에서 찾은 희망을 묘사하는 데 탁월한 감수성을 보여줍니다. 한강의 문장들은 단순한 글이 아닌 하나의 예술 작품처럼 사람들의 마음을 강하게 울립니다. 이 소설은 한강이 수년간 자신의 문학적 궤적을 통해 탐구해온 인간의 본질을 집대성한 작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녀는 비극 속에서도 빛을 찾아가는 인간의 고통스러운 여정을 담아내며 이를 통해 인간의 존엄성과 사랑의 가치를 다시금 깨닫게 합니다. 사랑이란 무엇인지 그리고 인간이란 무엇인지에 대해 깊이 있는 통찰을 제공하는 이 작품은 그 자체로도 큰 의미를 지니지만 한강 작가의 문학적 성과를 집대성한 작품으로서 더욱 특별하게 다가옵니다. 마지막으로 한강의 문학 세계에 깊이 빠져들고 싶은 분이라면 작별하지 않는다는 반드시 읽어야 할 작품입니다. 인간의 상처와 회복 그리고 그 속에서 피어나는 사랑의 아름다움을 묘사한 이 소설은 읽는 이로 하여금 스스로의 삶과 사랑에 대해 깊이 성찰하게 만들며 잔잔하면서도 깊은 울림을 주는 감동을 선사해 줄 테니까요. 겨울이 오기 전, 하얀 눈발이 내리기 전에 이 책 작별하지 않는다와 함께 하시길 진심으로 권해드립니다.
일부 세 1. 결정.
성근 눈이 내리고 있었다. 내가 서 있는 벌판의 한쪽 끝은 야트막한 산으로 이어져 있었는데 등성이에서부터 이편 아래쪽까지 수천 그루의 검은 통나무들이 심겨 있었다. 여러 연령대의 사람들처럼 조금씩 다른 키에 철길 침목 정도의 굵기를 가진 나무들이었다. 하지만 침목처럼 곧지 않고 조금씩 기울거나 휘어 있어서 마치 수천 명의 남녀들과 야윈 아이들이 어깨를 웅크린 채 눈을 맞고 있는 것 같았다. 묘지가 여기 있었나 나는 생각했다. 이 나무들이 다 묘비인가? 모둠지가 잘린 단면마다 소금 결정 같은 눈송이들이 내려앉은 검은 나무들과 그 뒤로 엎드린 봉분들 사이를 나는 걸었다. 문득 말을 멈춘 것은 어느 순간부터 운동화 아래로 자작자작 물이 밟혔기 때문이다. 이상하다 생각하는데 어느 틈에 발등까지 물이 차올랐다. 나는 뒤를 돌아보았다. 믿을 수 없었다. 지평선인 줄 알았던 벌판의 끝은 바다였다. 지금 밀물이 밀려오는 거다. 나도 모르게 소리내어 물었다. 왜 이런 데다 무덤을 쓴 거야? 점점 빠르게 바다가 밀려들어오고 있었다. 날마다 이렇게 밀물이 들었다 나가고 있었던 건가? 아래쪽 무덤들은 봉분만 남고 뼈들이 쓸려가 버린 것 아닌가? 시간이 없었다. 이미 물에 잠긴 무덤들은 어쩔 수 없더라도 위쪽에 묻힌 뼈들을 옮겨야 했다.
바다가 더 들어오기 전에 바로 지금. 하지만 어떻게? 아무도 없는데. 나한텐 삽도 없는데 이 많은 무덤들을 다 어떻게 어쩔 줄 모르는 채 검은 나무들 사이를 어느새 무릎까지 차오른 물을 가르며 달렸다. 눈을 뜨자 아직 똥이 트지 않았다. 눈 내리는 벌판도 검은 나무들도 밀려드는 바다도 없는 어두운 방의 창문을 바라보다 눈을 감았다. 다시 그 도시에 대한 꿈이었다는 것을 깨닫고 차가운 손바닥으로 두 눈을 덮고서 더 누워 있었다.
이실.
왔구나.
입모양으로 그녀가 말했다.
어떻게 된 거야?
인선의 머리맡으로 걸어가 나는 물었다. 그녀의 헐렁한 환자복 위로 깡마른 쇄골이 두드러져 보였다. 붓기 때문인지 얼굴만은 오히려 지난해 만났을 때보다 덜 야위어 보였다.
잘렸어, 전기톱에.
마치 손가락이 아니라 목을 다친 사람처럼 성대를 울리지 않으며 인선이 속삭였다.
언제?
그저께 아침에.
천천히 내 쪽으로 손을 내밀며 그녀가 물었다.
볼래?
짐작과 달리 그녀의 손은 붕대에 완전히 감싸여 있지 않았다. 잘렸다가 봉합된 검지와 중지의 첫 마디들이 붕대 위로 노출돼 있었다. 흘린 지 얼마 되지 않은 듯 아직 선홍색을 띤 피와 검게 산화된 피가 뒤섞여 수술 자국들을 덮고 있었다. 나도 모르게 움찔 눈시울이 떨렸던 모양이다.
이런 건 처음 봤지?
어떻게 대답해야 할지 모르는 채 나는 그녀를 건너다봤다.
나도 처음 봤어.
어렴풋이 미소 짓는 그녀의 얼굴이 창백했다. 피를 많이 흘려서일까? 목을 쓰지 않고 귓속말하듯 속삭이는 건 말하는 진동만으로도 통증을 느껴서인 것 같았다.
처음엔 그냥 깊이 벤 줄만 알았어.
잘 듣기 위해 그녀를 향해 허리를 굽히자 엷은 피비린내가 맡아졌다.
그런데 조금 지나니까 믿을 수 없게 아픈 거야. 찢어진 목장갑을 어렵게 벗었더니 손가락 마디 두 개가 안에 있었어.
그녀가 속삭이는 말을 정확히 들으려면 달싹이는 입모양을 살펴야 했다. 핏기가 빠져나간 입술이 보랏빛에 가까웠다.
피가 솟구친 건 그 순간이야. 지혈을 해야 한다고 퍼뜩 생각했는데 그 다음은 기억이 안 나.
삼폭설.
내가 퇴원해서 함께 제주 집으로 돌아간 밤에 엄마는 한 번 더 그 눈송이 이야기를 했어. 이번엔 그 꿈 이야기가 아니라 그 꿈이 기원한 생시 이야기를. 아직 회복도 안 된 나에게 또다시 도망갈 힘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지 밤새 곁에 누워서 내 손목을 잡고 잠결에 놓았다가도 흠칫 놀라 다시 꽉 붙잡으면서 엄마가 어렸을 때 군경이 마을 사람들을 모두 죽였는데 그때 국민학교 졸업반이던 엄마랑 17살 이모만 당숙내에 심부름을 가 있어서 그 일을 피했다고 엄마는 말했어. 다음날 소식을 들은 자매 둘이 마을로 돌아와 오후 내내 국민학교 운동장을 헤매다녔대. 아버지와 어머니, 오빠와 8살 여동생 시신을 찾으려고.
여기저기 포개지고 쓰러진 사람들을 확인하는데 간밤부터 내린 눈이 얼굴마다 얇게 덮여서 얼어 있었대. 눈 때문에 얼굴을 알아볼 수 없으니까 이모가 차마 맨손으론 못하고 손수건으로 일일이 눈송이를 닦아내 확인을 했대. 내가 닦을 테니까 너는 잘 봐. 라고 이모가 말했다고 했어. 죽은 얼굴들을 만지는 걸 동생한테 시키지 않으려고 그랬을 텐데 잘 보라는 그 말이 이상하게 무서워서 엄마는 이모 소매자락을 붙잡고 질끈 눈을 감고서 매달리다시피 걸었대. 보라고. 내가 잘 보고 얘기해주라고. 이모가 말할 때마다 눈을 뜨고 억지로 봤대. 그날 똑똑히 알았다는 거야. 죽으면 사람의 몸이 차가워진다는 걸. 맨뺨에 눈이 쌓이고 피 어린 살얼음이 낀다는 걸.
5 남은 빛.
한 번 더 갈림길이 나온다. 나무들 사이로 난 희끗하고 좁은 길로 발을 들인 순간 덤불이 얼굴을 할퀸다. 살이 얼어서인지 거의 아프지 않지만 눈을 찔릴 뻔했다. 다시 길을 잘못 든 건가? 여기서부턴 길이 아니라 덤불숲인가? 장갑 낀 손으로 나는 눈을 닦아낸다. 이상하게 어른거리는 빛이 느껴져서다. 장갑을 벗고 맨손으로 다시 문지르자 흥건한 피가 눈 아래에서 묻어난다. 그러나 피가 문제가 아니다. 내가 잘못 본 것도 아니다. 흔들리는 나뭇가지와 덤불들이 눈가루를 흩뿌리는 사이로 어렴풋이 밝은 부분이 있다. 한 손으로 덤불을 헤치고 다른 한 손으로 얼굴을 감싸며 나는 앞으로 더 나아간다. 저 너머에 뭔가 있다. 빛을 발하는 무엇인가가. 덤불숲을 가로질러 나가자 길게 휘어진 검푸른 눈길이 이어진다. 숲을 끼고 도는 그 길은 점점 밝아져 모퉁이의 끝에 이르러서는 선명한 은빛을 발하고 있다. 나는 필사적으로 속력을 낸다. 허벅지까지 쌓인 눈을 가르며 숨차게 나아간다. 모퉁이에 이르렀을 때 다시 눈언저리를 닦는다. 눈을 바로 뜨고 멀리 있는 불빛을 본다. 인선의 목공방이다. 철문이 활짝 열려 마치 빛의 섬 같은 그곳에서 불빛이 쏟아져 나오고 있다. 누가 저기 먼저 와 있나 몸서리치며 생각한 다음 순간 깨닫는다. 그날 이후 아무도 오지 않은 거다.
공방에 불이 켜져 있는데 대답이 없는 게 이상해서 들어와 보니 내가 기절해 있었대.
피 흘리는 환자를 급히 트럭 짐칸에 실으며 아무도 불을 끄지 않은 거다. 문을 닫을 겨를조차 없었던 거다. 마치 누군가를 기다리는 듯 활짝 열린 문 안으로 바람이 몰아쳐 들어가고 있었다. 눈부신 빛을 내쏘는 눈가루들이 함께 공방 안으로 빨려 들어간다.
6 나무.
속소머라.
동굴에서 아버지가 가장 많이 했던 말이에요.
양치잎 같은 그림자가 벽 위를 미끄러지며 소리 없이 솟아올랐다.
숨을 죽이라는 뜻이에요. 움직이지 말라는 겁니다. 아무 소리도 내지 말라는 거예요.
손깍지 낀 그녀의 두 손이 풀렸다가 다시 단단히 매듭지어졌다.
동굴 입구를 막은 돌틈으로 빛이 새어들어왔던 기억이 나죠. 아버지가 두툼한 점퍼를 벗어서 입혀줬던 기억도 열이 나지도 않는 내 이마에 손을 짚으면서 아버지는 목소리를 낮춰 말했어요.
감기 들리면 안 돼요. 정신 바짝 차리면 아프지 않을 수 있어. 정말로 맹심양 돼요.
집으로 가자고 내가 속삭여 말하면 아버지는 낮고 단호하게 대답했어요.
그 집에 이시면 안 돼요.
이렇게 추운 데서 어떻게 자느냐고 내가 물으면 아버지는 이해할 수 없는 말을 했어요.
밤낮이 어신 거라이. 군사작전이라는 건.
어멍이 기다릴 건디. 내가 어멍이라는 말을 뱉은 순간 아버지의 몸 전체가 움직 떨리는 걸 전류가 옮겨온 것처럼 느낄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우릴 따라와서야 해신디.
돌틈으로 들어오던 빛이 흐려지다 캄캄해지기 직전에 보았던 아버지의 얼굴을 기억해요. 돌틈을 올려다보는 눈에서 칠회색으로 센 머리카락에 맺힌 눈비에서 유리구슬같이 반들반들한 빛이 났어요.
어똥할 수가 어시니? 억지로 끄성 올 방법이 어디이시냐. 아이를 살려샀고 이 아이가 무신 죄가 있어.
그 순간 그의 머릿속에 스쳐가고 있었을 상상들의 내용을 몰랐지만 절망적인 결론에 다다를 때마다 내 손을 잡는다는 걸 알 수 있었어요. 그의 몸에서 배어나온 조용한 전율이 빨래를 쥐어짜는 순간 쏟아지는 물처럼 손을 적시는 걸 느꼈어요.
2부 밤. 3 바람.
해걸음에 트럭으로 두 대 가득 사람들이 실려와서 못해도 100명은 되설 거라. 군인들이 저 모사라세 총검으로 내무지게 금을 그어나그네. 사람들 신디 그 안에 다 서 이시렌 하대. 똑바로 서라. 앉지 마라. 줄 멈추라 하고 군인들이 소리를 울르는 것 같긴 헌디 바람이 바당 쪽으로 불어분한 잘 안 들려서 호루라기 소리가 계속 들렴신디 나중에 사람들이 차분히 줄 서그네 그만에 이신한 더 이상 안 불어서 높은 사람 같은 군인이 무신 명령을 울르난 금 안에 있던 사람들 10명이 앞으로 나왕 반드시 바당을 보고 서서 무신 벌을 줄라는가 가만 보고 이신한 군인들이 뒤에서 총을 쏴그네 몬딱 앞으로 넘어지는 거라. 다음 10명을 또 나오렌 하난 서로 안 나가젠 줄이 흐트러져서 군인들이 총신을 휘두르멍 똑바로 서라 울르는디 뒤쪽에 이시던 연함은 명이 금 밖으로 튀어그네 우리 집 쪽으로 막 도망오는 거라. 내가 22살 우리 큰아들이 100일 되실 때라. 우리 집 쪽으로 군인들이 총을 막 쏴댐신한 울 애기를 보듬고 소미불을 뒤집었었쥬. 애기 아방은 그때 막 민보단 들어가는 애. 매일 경찰서에 일보레 댕기멍 밤까지 집에 안 들어와서 하이고 애기랑 나랑 둘밖에 어신디. 그추룩 총소리를 하영 들은 거는 그때 처음이고 마지막이라. 한참 지낭 잠잠해적은에 벌벌 떨멍 문구멍을 내당보난 그추룩 하영이시던 사람들이 모살와세 자빠져 있어서 군인들이 둘썩 짝을 지어그네 한 사람씩 바당에다 데껴 넣으신디 꼭 옷들이 무루에 둥둥 떠다니는 것처럼 보여서.
오나카.
1960년 여름이야. 여기서 죽은 사람들의 가족이 처음 모인 건 전쟁 당시 수뇌부가 4.19로 물러난 직후에.
귀퉁이가 삭은 신문 조각들을 조심스럽게 넘겨간 인선의 손이 반으로 접힌 스크랩을 꺼낸다. 그녀가 두 손으로 그걸 펼치자 광고가 실렸을 하단을 오려낸 사회면 전체가 한눈에 들어온다. 위령제 기사가 실렸던 곳과 같은 신문이다. 날짜는 위령제보다 한 달가량 앞서 있다.
10년 만에 처음으로 갱도에 들어간 유족들에 대한 기사야. 그때 찍은 사진이 이건데 어디서도 실어주지 않으니까 후일을 기약하고 유족들이 나눠 가진 거야.
인선의 말대로 기사에는 갱도 사진이 실려있지 않다. 대신 광산 입구의 전경이 머리기사 옆에 실렸고 사진 왼편에 유족회 대표의 인터뷰가 들어가 있다.
10년 동안 갱도에 물이 흐르고 뼈들이 삭아서 흩어져 있는 상태였습니다. 온전한 형체를 갖춘 유해는 한 구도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는 수습할 정비도 인력도 없이 무작정 내려가 본 거여서 사진 한 장만 찍고 올라왔습니다. 유족회가 자체적으로 추정한 숫자는 3,000명이 넘는데 제가 본 제1수평갱도에는 대략 500-600구의 유골이 있었습니다. 수직갱도 입구를 콘크리트로 막아놨는데 그걸 뚫고 내려가 아래쪽 수평갱도를 살펴봐야 당시 상황을 알 수 있겠습니다.
3부 불꽃.
섬으로 돌아온 뒤 가끔 그날을 생각했어. 급격히 상태가 나빠진 엄마가 밤마다 아이처럼 기어서 문턱을 넘어오면서부터는 더 자주 잠들어 있던 내 입에 손가락을 물리고 얼굴을 쓰다듬으면서 엄마는 아이처럼 울었어. 따고 끈끈한 그 손가락을 억지로 빼내지 못하고 나는 견뎠어. 장사처럼 힘이 세진 엄마가 숨을 못 쉬도록 나를 껴안았을 때는 다른 길이 없어서 마주 껴안았어. 우리 말고는 아무도 없는 집의 어둠 속에서 그 으스러지는 포옹이 계속될수록 점점 엄마와 나의 몸을 구별할 수 없게 되었어. 얇은 피부, 그 아래 한 줌 근육, 미지근한 체온과 혼란이 나의 것들과 뒤섞여서 한 덩어리가 되었어. 엄마는 나를 죽어가는 동생이라고만 생각하지 않았어. 언니라고 믿을 때가 더 많았고 어떨 때는 낯선 사람으로 여겼어. 자신을 구하러 온 모르는 어른. 무서운 악력으로 내 손목을 붙잡고 엄마는 말했어.
구해줍소.
해가 저물면 엄마는 더 깊은 혼란에 빠져 집 밖으로 나가고 싶어 했어. 바깥이 얼마나 춥든 걸친 옷이 얼마나 얇든 상관하지 않았어. 말릴수록 땀범벅이 되어 몸부림치는 엄마와 한몸이 되어서 씨름할 때마다 내가 한 사람을 상대하고 있는 것이 아니란 생각이 들었어. 근육이 거의 사라진 노인 한 사람의 힘이 어떻게 그렇게 셀 수 있었을까? 씨름 끝에 겨우 이부자리에 누이고 그 옆에 누워 눈을 붙이면 그 사이 정신이 돌아온 엄마는 내가 잠들려는 순간마다 흔들어 깨웠어. 지척에서 입을 벌린 혼돈 때문에 잠드는 순간 모든 연결고리를 다시 놓쳐버릴까봐. 제발 30분만이라도 이어 자게 해달라고 애원했지만 엄마는 듣지 않았어.
도와주라. 잠들지 마랑. 나 도와주라, 인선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